결정화되는 설탕의 단점을 보완해준 보완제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. 그 중에 대표적인 거 바로 물엿이죠. 근데 물엿에도 단점은 하나 있어. 백설탕으로 낼 수 있는 맛을 백으로 치면은 거의 반밖에 안 나요. 양이 두 배가 들어가야 돼. 그리고 얘도 굉장한 단순당이기 때문에 몸에 들어가서 흡수하는 게 무지하게 빨라요. 그래서 보통 물엿을 보완해서 나온 기능이 있는 게 또 뭐가 있죠? 바로 올리고당. 아, 이제야 나오네. 올리고당. 올리고가 앞에 붙으면은 적다라는 뜻이에요. 하지만 그것들이 뿜어주는 단맛은 굉장히 복잡하고 다단해서 쨍한 맛이 나기 때문에 물엿보다는 칼로리가 낮아요. 얘는 거의 한 칠십 정도의 단맛을 내줄 수 있어요. 와, 그러면 올리고당 최고네. 실질적으로 올리고당은 가장 큰 문제가 하나 있어. 열에 되게 약해. 그래서 볶음을 하면은 이 당이 하고 구조가 변하면서 단맛이 똑 떨어져요.